티나?
우리 도희 엘사? 티나가 아까 엄마를 불렀어. 뭘 잡아왔어. 너 뭘 가지고 온 거 아니야? 어? 이게 뭐야? 어? 도희야! 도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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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저번에 잡았던 두더지인가 봐. 도희야! 어, 어떡하지? 잠깐. 엄마 잠깐. 어? 어, 아직 살았어.
알았어.
어, 아직 살았어. 어떡해, 티나가 또 잡아왔나봐요. 아가. 아, 정신없어. 보자.
아가 어떡해요, 엄마?
장갑. 아니, 그 수족관 장갑이라서 들어가지 않네. 엄마 급해, 지금.
엄마, 아가 어떡해요?
아, 보자. 어디 봐봐, 엄마 한번 봐줄게. 어, 어떡해. 살았니? 움직였는데 금방 죽었니? 어떡해.
엄, 이제 아가 어떡해? 아가 찌찌해요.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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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어떡해. 어, 방으로 일단 데리고 오긴 왔는데 추워서 그러나? 따뜻하게 해줘 볼까? 이거 어떻게 급한 대로 캔들. 아, 잠깐만. 아, 눈이 부실 거 아니야. 얘는 두더지인데. 아, 어떡하지? 어디 따뜻한 데 해줘보지? 아, 비켜봐, 도희야. 잠깐만.
어디에서 닦였어요?
음, 어떡할까?
똑같아요.
이게 쥐인가? <laughs> 아무튼 쥐래도 새끼라서. 아이씨. 자. 아이고, 어, 추운가 봐. 어떡하지? 일단 이불을 따뜻하게 덮어주긴 했는데 기다려보자, 도희야.
어떡해요, 엄마?
응, 잠깐만 있어봐. 얘가
아기 두더지 어떡해요, 엄마?
아기 두더지인지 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엄마가
엄마, 어떡해. 이제 상처가 났어요.
어, 상처가 난 건지 한번 있어보자.
어, 어떡해요, 엄마? 아, 티나가 잡아온 거, 어, 불쌍해요, 엄마.
어, 티나가 사냥을 너무 많이 잘해. 티나가 사냥을 너무 잘해. 티나는 나름대로 사냥하는 건데. 도희 신발 신고 좀 들어왔어? 어, 어떡하지요?
음, 엄마, 어떡해요, 이제요? 이제, 이제 아기 어떡해요, 엄마? 어떡해요, 엄마?
숨은 쉬고 있는데요. 어, 아기 두더지인 것 같긴 한데 코가 이렇게 생긴 거 보면 쥐는 아니고 아기 두더지가 맞는데, 아니면 무슨, 어, 어떡해. 괜찮니? 어, 숨을 쉬고 있는데 어떡하지?
음,
엄마 여기 왜 그래요?
음, 엄마 상처 났어. 잠깐만. 이거 아까 호야가. 어, 얘 어떡하지? 어디다가 좀 놔둬볼까?
어디?
이리 와. 어, 어디 넣어놓을 데가 없을까? 저? 아, 이거 엄마 이거 박스에 넣어놔볼까?
응.
할머니한테도 보여줘야지. 할머니가 잘하니까.
주니까 뽕도 다르다. 주니까 뽕도 다르다.
음. 뚜껑 닫아볼까? 일단, 일단은 따뜻하게 해보고 이 뚜껑을 닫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어떡하지? 뚜껑 닫아보자. 잠깐만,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놔야 돼, 우리야. 숨을 못 쉴지 모르니까. 아, 여기 구멍이 있구나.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자, 아, 구멍을 뚫으려고 했더니 여기 구멍이 있네요. 저희 신발 박스인데 일단 놔둬보겠습니다.
근데 깜깜해서 안 보여요.
어? 인터넷을 뒤져보니 두더지가 아니고 따찌, 우리나라 따찌였네요. 근데 따찌? 근데 이제 좀 정신을 차렸어요. 아까는 막 놀래서 그랬더니 못 움직이더니 지금은 봐봐. 자, 자, 오, 이제 잘 움직여. 오, 이제 살겠다. 살겠다. 아, 내가 살려주러 가보겠습니다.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나왔다, 나왔다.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들어가자. 안 돼, 안 돼. 여기 구멍으로 나오면 안 돼. 가자, 알았지?
오늘 짐승 밖에 내놔 죽어 안 해놔두면 죽은 거야.
어.
안 돼요.
빨리 데리고 와서 밖에 놔둬야 돼. 지 갈 때 가야지 여기 놔두면 죽어.
안 돼, 저 누가 잡아가요.
안 잡아.
아니, 또 티나가 잡아올까봐?
어, 진 안 잡아.
아, 이제 살려주러 가겠습니다. 어, 아까는 막 정신을 못 차리고 막 굴더니.
어, 이제 고양이가 갖고 놀아보면 어지러워.
응, 좀, 좀. 어, 그래서 정신을 차렸나 봐.
어, 갖고 논 거야.
근데 또 티나가 또 잡아오면 어떡하지? 밭에다 놔주면 되겠지, 엄마? 응. 따치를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 세상에. 아까는 정신을 못 차리더니 이젠 정신을 차렸어. 근데 또 잡혀오면 안 된다, 너 티나한테? 알았지? 밭에 살려주러 가겠습니다. 저희 집 뒤에는 밭이 많아서. 저기 갈까? 저기 가까운 데로 가면 안 되니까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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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멀리 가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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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이리로 가면 안 되는데? 어떻게? 살 수 있겠어? 어? 어, 잠깐만. 저기로 숨어 들어갈래? 여기로 들어가. 거기도 안 되겠어? 여기도 무서워? 어, 들어가, 빨리 얼른 들어가. 어떡하지? 좀 더 있어 볼까? 집에 갈까? 안 되겠, 어, 어, 갔다. 아, 갔어요, 갔어요, 갔어요. 다행이다. 티나야.
딱 잡으면 안 되잖아.
어, 문 열어줄게, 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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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불쌍하잖아. 우리가 자꾸 아, 자꾸 그랬다.
응. 올라가. 티나 올라가, 얼른.
근데 올라갈 수 없는데. 올라갔다.
티나, 들어가 있어.